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매거진입니다. 전통시장에 가보면 노점상을 볼 수 있습니다. 원칙상으론 불법인 노점. 그런데 이 노점상을 법질서 안으로 흡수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노점 실명제인데요. 일정 기간 도로점용을 허가해서 노점상도 안정적으로 생계를 이어가게 하자는 겁니다. 노점 실명제가 실시되는 대표적인 곳이 서울 남대문시장으로 지난달 도입됐으니까 이제 막 한 달이 지났습니다. 소상공인 매거진이 그 변화된 모습을 알아봤습니다. 남대문시장 안에서 장사하는 노점. 평일에는 오후 5시에 문을 열어 밤 11시까지 영업합니다. 이동식 매대에는 운영자의 사진과 연락처, 영업 위치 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노점 실명제에 따라 부착한 것인데요. 난립하는 걸 막기 위해 한 사람에 한 개의 노점만 허용됩니다.
실명제 자체는 제 생각으로는 참 잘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노점 상인도 상인의 대우를 받으려면 어느 정도는 부담을 해야 되니, 금전적인 부담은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상응하는 부담을 해야 되니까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상인으로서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냥 노점 장사가 아닌 좀 상인으로서 정당한 대우를 받고 싶은 마음에 참 편안합니다.
각 노점은 2년간 도로 점용 허가를 받고 매대 크기에 따라 30에서 50만 원의 도로 점용료를 1년에 한 번 구청에 냅니다. 물론 노점 실명제 실시가 쉽진 않았습니다. 해당 지자체인 서울 중구청은 시장 점포상인과 노점상을 끈질기게 설득했고 드디어 지난 3월 남대문시장 모든 노점으로 실명제가 확대됐습니다.
지난 3월 1일자로 남대문 시장 안에 노점에 대해서는 254개에 대해서 전체가 실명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노점의 난립을 억제하고 임대 매매를 근절해서 기업형 노점은 솎아내면서 생계형 노점에게는 허가를 내줘서 마음대로 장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획기적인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청은 시장 발전과 상생을 위해 점포 상인과 노점상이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계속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노점들이 상인들하고 영업시간이라든가 취급 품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충돌 요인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제도권 안에서 노점들이 관리가 되기 때문에 상인들하고 노점들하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문제되는 부분을 서로 협의를 해서 상생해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분별한 노점들이 시장 내에 들어올 수 없게 됨으로써 앞으로는 남대문 시장이 상당히 활성화되지 않을까 하는 여러 가지 좋은 면이 있다고 봅니다.
남대문 상권이 살아나길 바라기는 모두가 같은 마음. 노점과 시장 상인이 더불어 발붙이고 장사하는 토대가 남대문 시장에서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